네, 오늘 결정적인 역전 만루 홈런의 주인공 오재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소름 돋는 한 방이었는데 일단 소감부터 들려주시죠.
아, 일단 팀이 끌려가고 있었고 꼭, 꼭 거기서 좀 한 방을 쳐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또 칠 수 있어서 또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그 타석을 돌이켜보면 사실 초구에는 좀 헛스윙이 타이밍이 잘 안 맞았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볼 잘 골라내면서 결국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고 그 한 방이 나왔단 말이죠. 좀 어떤 생각으로 타석에 임했습니까?
아, 초구에 직구를 노리고 좀 돌렸는데 공이랑 차이가 많이 나서 오히려 이 구째부터 좀 마음을 비웠던 게 좋은 스윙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아, 그 박한이 코치님도 그 정철원 선수 올라올 때 뭐 얘기를 많이 해주는 걸 저희가 화면으로 봤거든요. 어떤 이야기였는지.
아, 일단 못 쳐도 되니까 그냥 <laughs> 오늘 못 쳐도 내일 잘 치면 되니까 그냥 알아서 돌리고 들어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.
<laughs> 아, 부담을 좀 덜 나는 이야기였군요.
네네네네. 네네.
예. 뭐 본인도 너무 기쁜 한 방이었겠지만 팀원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네. 많이들 좋아해 줘가지고 저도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예.
글쎄 이제는 슬로우 스타트 그만할 때가 안 됐습니까?
아, 아, 네, 저도 잘 <laughs> 초반부터 잘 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뭐 많이 부- 아, 부담이 가고 저 팀의 이제 또 리더고 이래서 많이 부담이 가는 것 같은데 뭐 조급해 보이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 뭐 본인이 오직 답답했으면 저한테 좀 싫은 소리 좀 해달라고 <laughs> 야구장에서 어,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, 요번 계기로 아마 좋아질 거예요. 좋아질 거고 또 본인이 또 가지고 있는 게 충분히 좋은 게 있으니까 에, 좀 그러면은 앞으로 좀 더 좋고 또 팀도 좋고 본인도 좋아야 어, 좋은 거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에, 그러니까 이제 몸 관리 잘하고 예, 화이팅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<laughs> 오늘 그 경기 전에 김태형 위원이 이렇게 좀 얘기해 주신 게 도움이 됐습니까?
아, 예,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정신이 들었습니다.
<laughs> 약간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.
네.
어, 어, 사실은 뭐 사실 경기 오늘 내용 자체가 흐름이 계속 끌려가는 상황이어서 팀 전체적으로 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, 어쨌든 오재일 선수도 잘 안 맞고 있었지만 리더로서 이끌어가야 되는 입장이잖아요.
네.
좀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좀 했는지.
어, 일단 저희가 초반에 오 대 영으로 끌려갔지만 그래도 이 점을 바로 따라 붙으면서 선수들 사이에서는 오늘 게임 해볼만 하겠다 이렇게 좀 서로 얘기하면서 좀 출루하자 출루하자 좀 다음 타자 이어주자 이렇게 다들 얘기했는데 그 중요한 순간에 좀 만루 찬스가 와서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.
음, 나에게 찬스가 왔으면 좋겠다 혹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나요?
아, 솔직히 말해서 기다리진 않았습니다.
앞에 강민호 선수가 좀 해결을 하길 바랬나요?
네, 민호 형이 홈런 쳐주길 바라고 있었습니다.
초구 헛스윙 할 때 정말 어이가 없다.
<laughs> 네, 저도
공과 상관없이 하나 둘 셋을 휘두른 것 같은데.
네, 오히려 저 그 초구에 어이없게 헛스윙한 게 좀 마음 이후부터는 좀 마, 네.
그러니까 그 이 구 삼 구를 잘 참았던 게,
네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안 그-, 그전 타석 페이스 같았으면 그것도 휘둘렀을
네, 네, 맞습니다.
예.
텐데 그걸 잘 참아내면서 어, 본인에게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아요.
아, 네, 맞습니다.
결과적으로는 그 헛스윙 덕분에 이제 홈런을 칠 수 있었던 거니까 그렇죠.
예.
어, 뭐 사실 오늘 그 오전에 이원석 선수 트레이드 소식에 아마 가장 좀 아쉬워했을 선수가 오재일 선수 아닐까 싶은데 좀 어땠나요?
아, 일단 오늘 뭐 친구가 갑자기 떠나게 돼서 좀 마음이 뒤숭숭했는데 그래도 또 시합은 시합이니까 그래도 꼭 그 신경 쓰지 않고 좀 집중했던 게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음, 긴 세월을 또 같이 했던 친구여서 좀 더 그렇죠.
네, 어제가 같이 뛰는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하니까 좀, 좀 슬펐어요.
음. 또 이원석 선수도 오늘 가서 벌써 안타를 쳤더라고요.
아, 쳤어요.
예.
아, <laughs> 잘 치네요.
<laughs> 다음 주에는 이제 상대 팀으로 만나게 되는데
어,
네.
뭐
저도 오, 오재일 선수가 에프에이를 떠났을 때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.
아, 네.
예.
<laughs> 그런 거죠.
<laughs> 그 마음, 어, 그 마음 알겠죠?
예.
네.
예.
프로의 세계라는 게 그런 거죠. 예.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이원석 선수한테 어, 한마디 하면서 뭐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아, 원석아 아프지 말고 계속 잘했으면 좋겠다. 우리 서로 좀 힘내면서 서로 화이팅하자. 화이팅.
아, 네, 너무 훈훈하고 좋습니다.
네.
오재일 선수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